여기 이제 여행 매출까지 붙게 되면은 충분히 추가 upside가 있다 보니까, 그래서 저는 이걸 종합을 했을 때는, 그래서 지금 국면에서는 저는 제일 매력적이지 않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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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얼마까지 말씀하세요? 제가 그 리포트 못 봤어요.
저는 일단 뭐 때까지 이제 보고 있긴 한데요.
아, 12만 원. 대한민국 베스트 애널리스트를 모시고 업종별 얘기를 나눠보는 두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유통업종 수상자 우리 유진투자증권 주영훈 애널리스트 모셔봤는데요. 어서 오십시오.
아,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예. <laughs> 우리 연구원님 제가 처음 뵙는데 굉장히 훈남이십니다.
아, 감사합니다.
아, 또 샤방샤방하네요. 이 유통업종이 좀 워낙 좀 광범위하고 이게 또 만만치 않은 업종이잖아요.
맞습니다. 네.
애널리스트 경력이 올해 어떻게 되세요?
제가 2017년도 1월부터 유통 섹터 담당을 했으니까요. 올해가 이제 5년 차가 다 되겠습니다.
예. 아, 유통만 5년이신 건가요?
네.
아, 요즘 펀드 매니저들 사이에서 가장 좀 핫한 업종이 아닐까 싶은데요.
네.
유통 쪽이.
최근 그냥 분위기를 솔직히 말씀을 드리면 상반기에 굉장히 핫했죠.
예, 예.
왜냐하면 실적이 굉장히 많이 좋았고, 일단 유통이 저도 이제 5년 차지만 유통이 왜 이렇게 막 코스피를 막 크게 이기고 원래 이런 섹터는 아니었어요.
네네네. 예, 예, 예. 네. 예, 네네.
보통 이제 방어주로 인식도 많이 되고요.
음,
근데 이제 워낙에 작년도 기저가 낮다 보니까 올해 이제 성장률들이 다들 이제 어마어마하게 뭐 심한 경우 몇천 프로씩 이렇게 나오다 보니까 주가 역시도 이제 굉장히 좋은 모습을 보였고, 실제로 이제 결과값으로 놓고 보면 대부분 코스피를 그냥 이겨버렸습니다.
음, 음. 예, 예. 음, 음.
여기서 이제 투자자들의 가장 큰 고민은 실적은 뭐 하반기에도 좋겠죠.
네,
작년도에 이제 하반기 기저가 계속 낮았으니까요.
네.
근데 이제 주가가 어느 정도 이제 오른 상태에서 이제 많은 분들의 고민이겠지만 아무래도 이제 유통은 이제 전통 산업에 좀 분류가 되잖아요.
음, 네, 네.
올해 상반기에는 뭐 유통뿐 아니라 뭐 철강도 그렇고 운송도 그렇고 이런 전통 산업들이 좋았는데 이제 막 좀 성장주로 가야 되는 거 아니냐 이런 고민들.
음, 음, 음.
그러니까 일단 오른 상태에서의 고민들이 이거를 계속 가져갈 것이냐 아니면 어느 정도 차익 실현을 하고 다른 걸 봐야 되는지 이런 고민들이 좀 가장 크지 않나라고 보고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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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 작년에 저희가 이제 수상자분들하고도 이런 자리를 가졌었는데 작년 수상자분이 그런 얘기를 했어요. 작년에 진짜 안 좋았잖아요. 코로나 터지고.
아, 정말 안 좋았죠. 예.
근데 저희가 많이 안 찾으시겠어요? 매니저분들이? 그랬더니 안 좋으면 안 좋은 대로, 좋으면 좋은 대로 유통은 계속 찾는다고 하더라고요.
일단 이게 아무래도 좀 그런 느낌이 있는 것 같아요. 이제 최종 재화가 판매가 되는 채널이잖아요.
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유통이 안 좋다는 건 거기서 이제 또 세부로 들어가면 의류가 안 좋은 거냐, 화장품이 안 좋은 거냐에 대한 파악도 가능할 거고, 예를 들어 뭐 하이마트를 보면 가전이 팔리는데 뭐가 팔리냐 이런 것도 저희가 계속 체크를 해야 되고 여러 가지가 좀 엮여 있잖아요.
예, 예, 예. 예. 어. 어. 아.
그래서 면세도 뭐 여행이랑 당연히 연관이 있을 것이고요.
음. 네네네네.
이제 그러다 보니까 이게 사실 이제 좋던 안 좋던 일단 당장 이제 눈앞에 체감되는 거고, 그리고 이제 오히려 원래 저희가 이제 좀 바빠질 때는 주가가 좋을 때 혹은 너무 안 좋을 때, 제일 안 바쁠 때는 주가가 아무 일이 없을 때, 이럴 때는 이제 다들 관심이 없고, 오히려 이제 또 극단으로 가면 좀 이제 또 이렇게 많이 빠지면 언제 사야 되냐 이 고민 당연히 하게 되잖아요.
음. 네네네. 음. 음, 음, 음. 음. 어. 음. 그죠.
그런 것 같습니다.
이게 보통 우리가 시장을 이제 주변에서 보고 많이 투자도 하시고 하는데 어떻게 보면은 현실을 가장 바로미터로 알 수 있는 게 또 유통 쪽이고 그러다 보니까 좀 더 많이 찾는 것 같아요.
네. 네.
요즘 매니저분들이 가장 좀 관심 있어 하는 쪽은 어떤 쪽이에요? 보통 이렇게 만나보시면, 많이들 만나보시니까.
일단 최근의 분위기는 이제 아무래도 상반기를 주도했던 테마는 국내 소비시장 회복이었던 것 같아요.
네. 네.
작년에 부진했던 의류가 판매가 되기 시작했다. 이제 사람들이 돌아다니니까 편의점도 한번 봐야 되고 요쪽에 좀 관심이 컸다면 이제 최근의 변화는 이제 백신 접종이 시작이 됐잖아요.
예, 예, 예.
그러면 이제 당연히 여행이겠죠.
여행, 여행.
여행을 가게 되면 저희가 면세점을 무조건 가야 되기 때문에 이 면세점이란 게 사실 매출만 놓고 보면 그 보따리상들이 여전히 구매를 좀 많이 하다 보니까 생각만큼 매출이 나쁘진 않았어요.
그죠, 그죠. 네.
근데 그래도 이제 주가가 되려면 이런 여행 수요 회복되면서 이제 공항도 돌아가기 시작하고 이래야 되다 보니까 당연히 아직 여행 매출이 올라갔다 이건 아니지만 올라갈 거다라는 기대감이 너무 크고 그리고 상대적으로 이제 내수랑 직접 연관이 없다 보니까 이제 백화점 이런 거 주가 많이 갈 때 면세는 상대적으로 덜 움직였거든요.
네네네. 네. 네네네.
그런 측면에서 이제 하반기에 대한 관심은 그런 면세 쪽에 대해서 조금 많아지지 않았나라고 생각합니다.
않았나. 면세는 저희가 좀 이따가 한번 더 자세히 한번 얘기를 해볼 텐데도, 가장 핫한 분야이기는 확실하잖아요.
네.
유통 쪽에서.
네.
보면은, 이 백신 접종이 이제 올해 본격화되면서 코로나도 좀 약간 확산세가 좀 누그러졌어요.
네.
그건 어느 정도 확실한 것 같은데, 이제 일각에서 보면 이제 본격적인 이제 소비가 이루어질 거다.
네.
요런 기대감 때문에 유통주들이 좀 관심을 이제 많이 받고 있는 상황이잖아요.
네.
근데 최근 유통주들 제가 이렇게 주가를 쭉 보니까 <clears throat> 주요 종목들이 보면은 이미 코로나 이전 주가를 어느 정도 다 회복을 했어요.
네.
제가 보니까는.
아, 맞습니다.
예, 몇 가지만 봐도 딱 알 수가 있는데, 이걸 두고 앞으로 좋아질 거라는 거에 대한 이미 좀 선반영이 많이 돼 있는 건지, 아니면은 눌렸던 수요가 이제 소비가 확 늘어나 버리면 지금보다 훨씬 더 추가 상승 여력이 있는 건지, 이걸 좀 판단을 어떻게 해야 됩니까?
제 개인적인 의견을 드리자면 실제로 상반기 때 이미 좋아진 부분도 있겠고요.
네네, 네. 네네네.
그리고 이제 좋아질 거다라는 기대감이 있는 부분도 있겠고요. 근데 말씀하신 대로 이제 주가 레벨들이 어느 정도 다 회복이 되다 보니까 아예 선반영이 안 됐다라고 볼 수는 없는 것 같아요.
네.
이제 그래서 이제 저는 기본적으로 좀 삼고 있는 지표들이 이 작년 대비, 그러니까 YOY 얼마나 성장했다 이런 걸 저희가 보통 얘기를 많이 하잖아요.
네네네. 네네네네.
근데 YOY로 안 좋아지는 업체는 사실 거의 없습니다. 지금 구조상에서.
그죠.
근데 이제 그러면 저희가 그럼 코로나 이전 수준을 회복했다면 더 가려면 코로나 전보다 좋아져야 되는 거 아니냐라는 거죠.
크기 효과가 있으니까, 예. 네. 그죠, 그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상반기 때는 거의 모든 종목이 뭘 사도 시장은 다 이겼다라고 생각을 하면 이제 하반기에는 이제 코로나 변수 때문에 작년 대비 좋아졌다 말고 정말 우리가 19년 그게 없었어도 그때보다 더 좋아지는 업체들이 뭐가 있을지 이런 고민들을 하면서 좀 더 압축해 나가는 게 필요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죠. 네. 네. 저희가 이제 좀 개구리도 많이 움츠려야지 더 멀리 뛰듯이 작년에 워낙 움츠러들어 있었기 때문에 이 소비라는 게 이게 풀리게 되면은 그 전에보다 정상적이었을 때보다 더 확 올라갈 수 있는 효과가 나타날 수 있을 것 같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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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네, 네.
그런 부분도 있고 저희가 조금 더 이제 한번 디테일하게 들어가 보면 그러니까 이게 좀 애매한 부분인데 사실 작년에 그렇게 우리나라 소비가 나쁘지는 않았어요.
음, 음,
근데 이게 자세히 보면 구매한 품목이 딱 잘 나가는 것만 잘 나갔습니다.
음. 아,
그러니까 대표적으로 명품 그리고 가전가구가 잘 나갔어요.
명품.
그러니까 이게 저희가 여행도 못 가고 나갈 수도 없으니까 그냥 눈앞에 보이는 것부터 바꿔야 되거든요.
음. 집에만 있으니까 계속 가전 바꾸는 거죠. 네.
근데 이제 이런 제품의 특징이 명품, 가전, 마진율이 굉장히 낮습니다.
음, 음, 네.
이런 것들이었는데 그래서 이제 매출은 좋은데 아직 수익성은 조금 미치지 못하는 상황이죠.
네. 네.
근데 이제 저희가 나간다라고 생각을 하면 일단 저희가 옷도 사야 되고요.
네. 그죠.
이제 화장품도 팔리기 시작을 합니다.
네.
이제 마스크 벗기 시작하면 화장품 매출 더 올라갈 수밖에 없겠죠.
그죠, 그죠.
근데 이런 제품들은 또 마진율이 좋아요.
음,
그러니까 이제 저희가 매출이 어떻다를 떠나서 이제 이익 측면에서는 이렇게 되면 갑자기 확 믹스가 좋아지는 거거든요. 그런 부분들에 대한 기대감들이 추가적으로 또 나올 수가 있죠.
이 마스크 한 장이 갖는 위력이 굉장히 크더라고요. 화장품 쪽에서는 특히 반을 가리니까 <laughs> 뭐 색조부터 시작해서 기초까지 뭐 다 싸그리 그냥 무너지던데, 뭐 일단은 마스크를 본격적으로 벗게 되면은 확실히 화장품 쪽은 좋아질 것 같고, 워낙 안 좋았었으니까요, 그전에는.
아, 맞습니다. 그쵸. <laughs> 맞습니다. 네. 그쵸. 예.
예. 아까 이제 면세점 얘기를 하다 말았는데 <clears throat> 이 대표적인 이제 면세점 관련주들을 이제 뽑자고 들면은 이제 뭐 호텔신라도 있겠고 뭐 신세계도 있겠고 여러 개가 있잖아요.
네. 예.
근데 최근에 이 대형주들이 굉장히 강세를 많이 보여요. 유통 대형주들이. 근데 이 코로나19가 좀 약간 확산세가 누그러졌다고 해도 아까 영문님도 말씀하셨지만은 이 여행 쪽 수요가 지금 활성화된 건 아니잖아요. 관광산업이 여전히 해외는 막혀 있고, 뭐 그래도 국내 아니면 이제 백신 맞은 사람들은 가까운 곳 어디 뭐 괜찮은 곳들은 좀 갈 수는 있어도 아직까지 본격화된 건 아닌데, <clears throat> 그러면은 현재 그런 기대감 때문에 많이 올라 있는데 결국 또 주가 얘기긴 하지만 향후에 이런 부분들이 좀 확대가 되면은 지금보다 훨씬 더 추가적으로 상승하거나 더 좋아질 수 있는 여력들은 있다고 좀 볼 수 있을까요?
그렇죠. 예. 네. 네. 저는 충분히 있다고 보고 있고요. 그러니까 조금 종목별로 좀 차이점은 있을 것 같아요.
네네네네.
그러니까 그 대표 면세 종목이 원래 호텔신라, 그리고 신세계, 그리고 이제 현대백화점도 최근에 면세점 사업 시작하다 보니까 이렇게 있는데요.
네네. 네. 네네네. 네네네.
약간 신세계랑 현대백화점은 결이 비슷합니다. 기본은 백화점이고 이제 면세도 하는 업체.
네.
근데 요게 백화점과 면세점을 자세히 생각해 보면 약간 상충이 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아무래도 우리가 여행을 못 가다 보니까 그 돈으로 또 이제 소비를 했던 부분들이 명품 하나 사고 이런 게 있을 텐데 여행 나가면 당연히 이쪽 매출은 조금 부진할 수밖에 없을 것 같거든요.
네. 네네네네. 네네네.
근데 이제 신라 같은 경우는 조금 재밌는 게 얘는 백화점 대신에 호텔이 있습니다. 이름부터가 이제 호텔 신라잖아요.
네네네네네.
근데 이제 이 호텔은 갑자기 2분기부터 생각보다 성과가 굉장히 괜찮아요. 그러니까 저희가 해외여행은 못 가도 제주도는 가잖아요.
아, 내국인 수요가 있는 거죠.
예. 근데 그렇죠. 그리고 최근에 뭐 여행 알아보셨으면 느끼시겠지만 제주도 호텔 값이 장난이 아니거든요.
아, 너무 비싸요.
예.
예.
그러니까 이제 기본적으로 다들 이렇게 수요가 올리니까 이제 가격은 올려놨어요.
음,
뭐 저희가 이제 객단가는 올려놨는데 아직은 그동안 투숙률이 너무 낮았다가 문제였다면 최근에 이제 투숙률까지 올라오다 보니까 이제 호텔 부분이 좋아지는 그런 부분도 있을 것 같고요.
음, 음,
그리고 면세는 뭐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지금 뭐 보따리상 구매 수요는 굉장히 좀 견조하게 나오고 있는데 여기 이제 여행 매출까지 붙게 되면은 뭐 충분히 추가 upside가 있다 보니까 그래서 저는 이걸 종합을 했을 때는 그래서 지금 국면에서는 저는 이제 신라가 제일 매력적이지 않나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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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호텔 신라가 보면은 면세 쪽 매출 비중이 상당히 크잖아요.
사실 이름은 호텔 신라인데 그냥 면세점이죠, 거의 다.
네. 그죠.
예.
근데 이미 이제 연구님이 그 5월달인가 이제 리포트 내신 거 보면은 목표 주가가 10만 원이었어요.
네. 예. 네.
<clears throat> 근데 이미 다 왔어요. <laughs>
아, 참고로 제가 지난주에 새롭게 2분기 콜을 쓰면서 또 상향은 해놓은 상태이고요.
네. 아, 그래서 제가 못 봤어요. 음.
예, 상향은 해놨고요.
아, 얼마까지 봤습니까? 제가 그 리포트 못 봤어요.
저는 일단 뭐 한 12만 원대까지 이제 보고 있긴 한데요.
아, 12만 원.
근데 이 12만 원을 산정을 한 게 제가 이제 12개월 포워드 추정치 기준으로 뭐 PER 25배 정도를 적용해서 이제 내놓은 수치인데요.
어. 네네네네. 음.
제가 일단 25배를 적용한 건 이제 코로나 이전 상황을 돌이켜 봤을 때 이제 뭐 면세점, 그 대표적 호텔 신라의 valuation이 보통은 한 20배 정도 언저리에서 움직이고요.
네네네. 음.
약간 뭐 매출이 좋으면 한 25배까지 프리미엄, 그리고 안 좋을 때는 한 15배까지 디스카운트, 이런 모습들을 보이는데 충분히 지금 정도 이제 회복세가 나오기 시작을 하면은 일단 뭐 25배까지는 충분히 가능하지 않을까라는 게 1차적인 거고, 근데 저희가 이제 여기서 진짜 여행 수요 본격화가 되면 저희가 추정치 자체도 올라갈 수가 있지만 사실 주식이라는 게 딱 잣대되고 여기까지만이야 이런 건 아니라 정말 뭐 매출이 저희 생각보다 더 나가면 valuation 자체도 프리미엄이 붙을 수가 있으니까 저희는 이제 1차적인 목표 레벨을 한 12만 원 정도로 보고 있는 거고, 그때는 이제 정말 이제 상황에 따라서는 뭐 추가적인 overshooting도 가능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 아. 아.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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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최근에 이 델타 변이 또 나오잖아요.
네, 맞습니다. 예.
근데 이게 그 변종 바이러스가 지금 계속 나오긴 했었는데 요번에 나온 이 델타 같은 경우에는 좀 심각한 것 같아요.
예. 좀 그렇죠.
예, 이렇게 여러 군데 들어봐도 좀 상황이 녹록치가 않은데 이러다 보니까 지금 7월부터 저희가 좀 거리두기 제한도 좀 완화하고 하지 않습니까?
예. 네.
근데 정부에서도 혹시나 그 사이에 또 이 델타 때문에 또 이 확산세가 확 늘어날까 지금 걱정도 많이 하던데 좀 조금 살아날 기미가 보이고 있는 이런 관광 쪽이라든가 아니면 소비 쪽에서 요 델타가 조금 변종 바이러스가 조금이나마 조금 찬물을 끼얹는 어떤 영향이 될 수 있지 않을까도 싶은데 어떻게 보세요?
네. 네. 아, 그거는 사실 이거 거의 미래를 예측하는 느낌이라 좀 애매하긴 하지만 분명히 조심스러워지는 부분은 있는 것 같아요.
그죠, 그죠, 그죠.
그리고 이제 실적 같은 경우도 근데 물론 뭐 작년 이상으로 퍼진다 이 정도만 아니면은 워낙에 작년도 베이스가 낮아서 그래도 성장은 할 거다라고 이제 볼 수가 있겠지만 저희가 어쨌든 주식을 보는 관점에서는 뭐 당장의 뭐 팩트도 중요하지만 이제 심리라는 거를 무시할 수가 없잖아요.
네. 네네네. 네. 네네.
말씀하셨다시피 이제 유통업종이 그래도 좋았던 이유 자체가 이제 회복에 대한 기대감이 굉장히 컸던 건데 어쨌든 이제 말씀하셨던 것처럼 조금이라도 우려가 생기기 시작하면은 그 우려에 따라서 아, 이 정도면 이제 차익 실현해야 된다, 올라왔으니까 이런 시각도 생길 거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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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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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런 부분들이 이제 주가적으로는 당연히 부정적 영향을 미칠 수밖에 없지 않나 보여집니다.
음. 음. 보통 유통이 보면은 이제 B2C잖아요.
네.
예. 뭐 다른 산업과는 좀 달리 그쪽이 좀 많이 편중돼 있는데 <clears throat> 최근에 남양 같은 경우도 그렇고 이제 유통이 유독 좀 오너 리스크 쪽이 좀 많이 작용을 하는 것 같아요. 뭐 좀 잘못하면 불매운동으로 바로 이어지면 뭐 회사가 그냥 바로 꼬꾸라지고 막 이렇게 되지 않습니까?
아, 그렇죠.
근데 보통 유통에 투자하는 사람들이 이런 걸 다 감안하고 할 수는 없으니까 그 기업이 그럴지를 또 모르잖아요.
네.
근데 혹시 연구원님이 바라볼 때 이런 기업들을 한번 좀 딱 눈여겨볼 수 있는 뭐 노하우나 팁 같은 게 있습니까?
예. 이게 근데 사실 저희 유통이 이미지가 이렇게 불매가 터지는 거는 정말 이건 예측 불가능한 변수인 것 같아요.
네. 네, 그렇죠. 연예인이 사고 치는 거랑 똑같아요. 엔터 쪽에서.
예. 뭐 최근에 저희 뭐 한국에 상장된 업체는 아니지만 뭐 쿠팡 같은 경우도 이제 화재 이슈 이후로 이제 좀 그런 문제들이 생긴 거잖아요.
네. 네네네네네. 네.
근데 뭐 저희가 뭐 화재가 날 거다, 뭐 그래서 문제가 될 거다 이거 예측하는 거는 뭐 할 수 있다면 그건 사기꾼이겠죠.
네네네네. 음. <clears throat> 네.
예. 근데 조금 이제 오너들의 성향을 보면은 조금 파악은 되는 것 같아요.
음, 음,
가장 좀 대표적으로 또 이제 사례가 이제 정용진 <laughs> 회장이 있잖아요.
음. 아, <laughs> 최근에 SNS 활발히 하면서 아주 그냥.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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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사실 그분은 뭐 몇 년 전부터 사실 인스타를 굉장히 열심히 하셨고 뭐 클럽하우스도 뭐 하시고 해서 하다 보니까 어느 정도 뭐 요번에 좀 이슈가 되긴 했지만 그냥 그럴 수 있을 만큼 너무 활동을 활발하게 했잖아요.
그죠, 그죠, 그죠. 네네. 네, 원래 많이 하신 분이니까.
예, 원래 많이 하셨던 분이니까 이제 그런 이제 오너의 성격을 좀 파악을 해보는 거죠.
예.
근데 반대로 보면 이제 뭐 롯데 일가의 뭐 신동빈 회장님 같은 경우는 이렇게 전혀 다른 아예 애시당초에 그렇죠.
네네네. 그죠. 결이 다르죠. 또, 노출도 잘 안 하시고.
그래서 뭐 오히려 롯데그룹 뭐 일본 쪽에 관련된 이슈가 있으면 있었지 사실 오너에 따라서 뭐 그런 이벤트가 발생하는 경우는 없었으니까요.
네네네. 네네네.
이제 그런 식으로 이제 성향 파악으로 좀 가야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은 합니다.
네네네. 음, 그, 경기나 이런 소비 회복 같은 경우가 지금 상승 여력이 지금 앞으로 좀 남아있다고 좀 감안을 할 때, 우리가 아까 전에 뭐 백화점도 있고, 마트도 있고, 뭐 면세점이 있고, 편의점 뭐 등등 있잖아요.
네. 네. 네.
어, 좀 매력적인 분야를 이렇게 좀 나열로 이렇게 풀어보면은 어디서부터 이렇게 보면 될까요?
네. 일단 뭐 하반기 기준으로 이제 설명을 드리자면 일단 당연히 이제 외출이 된다라고 보면은 좋은 건 정해져 있어요.
네네네네네. 외출.
그러니까 국내 외출이다라고 하면은 일단 당연히 백화점이겠죠.
네네네.
뭐 옷도 사야 되고 화장품도 사야 되고 그리고 편의점이 의외로 좋습니다.
백화점. 네. 편의점.
그러니까 편의점도 기본적으로 사람들이 돌아다녀야 되는 거거든요.
그죠, 그죠.
그러니까 뭐 집합금지가 없어야 뭐 저희가 뭐 돌아다니면서 밤에 뭐, 예, 맥주도 하고, 예, 맞죠.
앞에서 또 맥주도 한잔 하고 해야 되는데.
그런 부분이 있다 보니까 그리고 저희가 일단 국내 여행을 많이 가면 이제 여행지에 있는 뭐 편의점 상권들, 뭐 특수입지 관광지 상권들 이런 쪽 매출이 좋아지니까요.
네네네.
이쪽이 이제 딱 이제 대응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해외여행까지 가면은 이제 면세 쪽에 이제 베타가 제일 커지는 그런 상태이고요.
면세.
그리고 이제 마트 같은 경우에는 오히려 조금 애매한 부분이 있어요. 그러니까 마트가 오히려 작년에 이마트 주가가 굉장히 좋았고 올해 이마트가 부진하거든요.
좋아져.
그러니까 이유가 그렇다고 이마트가 상반기 때 실적이 안 좋았냐? 이건 아닙니다. 근데 작년에 오히려 이제 주가 변수가 된 그런 이제 쓱닷컴 같은 오히려 온라인은 지금 성장률이 너무 부담이 높죠.
네네, 쓱다커. 그죠.
그런 쪽으로 이제 연관이 되고 있는데 특히나 이제 마트 슈퍼 쪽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사람들이 외식을 많이 하면 실적이 안 좋습니다. 그러니까 집에서 해 먹어야지 이제 장도 보고 하다 보니까 근데 작년에 그런 부분들이 분명히 영향이 있었고 상반기에도 충분히 분명히 그런 영향들은 여전히 반영이 되고 있다고 생각해요.
아, 그죠, 그죠, 그죠. 그죠, 그죠.
근데 정말 이제 나가기 시작을 하면 이제 이런 이제 내식 수요와 관련된 뭐 마트, 슈퍼 쪽은 오히려 조금 부정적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을 것 같고 뭐 대표적으로 온라인도 나가기 시작하면 이제 집에서 쇼핑 안 하니까 하지만 홈쇼핑도 일단 집에서 TV를 봐야지 이제 장사를 하는 채널이잖아요.
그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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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네네네.
근데 이런 쪽은 오히려 좀 타격이라고 보실 수가 있겠죠.